아이, 장판을 깔면 안 되지. 약 먹자.
아이, 아.
자, 오늘도 밖으로 쉐리키 나왔습니다. <laughs> 오늘 뭘 할 거냐? 깊어가는 겨울이 아리송해서 이 바다에 원투 쉐리 던져가지고 잡히는 대로 닥치는 대로 회 썽거리 못 비고, 그리고 내 안 들고 갈게 형님이 내 마카세 해주신다 해가지고 바다에 정신없이 기 댕기는 거 아무거나 다 주워가지고 그거 잡아 오시면은 썽거리 가지고 저는 맛있게 찹찹찹만 하겠습니다. 게스트분 있습니다. 아따, 사이즈 좋다.
오늘도 밖으로 세리기 났습니다.
반갑습니다, 형님. <laughs> 형님, 이거 쓰레파 싸나워 기백 있네, 역시.
아니야?
오지게 따시게 입었네, 형님. 롱도빠까지.
또 입어야 돼.
오늘 특별 게스트 진해 대장님, 내 안 들고 갈게 형님. 그래서 내 마카세입니다, 내 마카세. 예?
마, 한 번 다 앞에.
지금 해루질을 하시려고 스킨 분석 중입니다.
요즘에 한 7m 나오더라고.
네, 빨리 꺼져 보십시오.
저는 일단 원투 해가지고 장어 타작 좀 해놓고 내 안 들고 갈게 형님이 오마카세 해주신다니까 무조건 뭘 잡는다거든요. 꼽아 먹고 회로 썽그리 먹고 이래야지. 아시겠습니까? 어? 선물 준 거 잘하겠다. 내 안 들고 갈게 형님이 협찬해 주십니다. 딱 저랑 잘 어울리지. 잘생김 봤습니까? 임마 이것이 누구 오징어고.
헛소리 하지 마임.
그리고 혹시나 또 꽝을 칠 수도 있기 때문에 꽝 칠 일은 없지. 근데 요거 이거 형님 언제 잡았다고?
참 됐다.
양식 아닙니다. 자연산. 벌써 맛있다. 벌써 맛있어. 야, 양아치 니, 양아치 니 그때 그마다. 니 그때 그만해. 하하하 저거요. 또 저 자리 잡으러 간다. 짜발라네. 오늘 컨디션 어떻습니까?
컨디션?
예.
아름답게 엉망이지. 물도 차갖고.
일단 준비하실 거고요. 유튜브 좀 올리세요, 형님.
보였다.
막살났어요, 유튜브.
맛은 안 났지. 휴식기.
아, 휴식기. 안 그래도 아무도 안 보는데 그거 안 보겠네.
나 뭐 팬도 없는데 뭐. 그러니까 지금 막 구독 취소 억수 많이 늘어나고 있지. 저분 줄 알더라고 다.
형님, 심심한 낚시나 좀 하실랍니까?
네, 낚시대 뭐 다 잡았분다. 드그드그 하나 밑에 매다가 또 다리.
금억인데요.
아, 그 먹이라.
네.
내가 잡아줄게.
아니, 한 개 빨리 세팅하이소. 할 줄 알지?
나는 고급만 취급하는데.
고급입니다, 그거.
이 무겁다 해봐라.
메이카 있어요, 메이카.
그냥 들어도 무겁다.
예? 옷으로 따지면은 브랜드 정도 됩니다.
이 스타킹. 아, 아니다, 아니다. 이 그거라 이거. 풀 월드컵.
프로 월드컵. 우와, 놀래라. 와, 진짜 놀랬어요. 와, 뉴트리아인 줄 알았어요. 꿈에서 한 번씩 뉴트리아가 내 무릎 뜯는 꿈 꾸는 지금 뉴트리아인 줄 알았다. 릴은 시마노 개뚱뚱한 거 몇천 번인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개뚱뚱한 거 커야 저는 간지가 나기 때문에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요 라인은 일반 싸구려 나일론 만원짜리.
왜? 뭔 방송한다 그러노? 영어도 제대로 모르고.
예? 제가 낚시 유튜버가 아니라서. <laughs>
혹시 뉴트리아?
맞습니다. 어디서 또 아는 사람 있지. 또 제가 이런 사람입니다. 채널명을 말 안 하고 뉴트리아라고 <laughs> 이야기를 한다니까.
요거 오늘 샀어요. 신상. 이거 보이소?
와, 싱싱하다.
싱싱하지?
이 회로도 되겠다.
예. 초장 드릴까요?
아니, 나는 막장에 먹는다.
막장도 있는데.
막장 찍어 먹으면 이거 달짝지근하니 좋거든.
막장 갖다 드릴까요?
좋다. 아니, 먼저 먹어봐, 뭐.
먼저 나는 먹는데.
상했으면 안 되니까. 양식일 수도 있거든.
<laughs>
나 자연산만 먹는다. 이게 양식이 뭐, 또 빠지거든.
자연산, 자연. 신혜 대장님, 해가 바뀌어도 변함이 없네.
사람이 그러면 안 돼.
형님은 좀 변했으면 좋겠는데. 내기 할까요, 형님?
무슨 얘기 할래?
채널 삭제빵 됐습니까?
그럼 니가 돈인데. 나는 6,000달러밖에 안 되는데.
<laughs> 신혜대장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좋아.
네. 신혜대장님 캐스팅 갑니다.
봐라, 정석이다, 이게.
정서.
스텝이 이래 딱 된다고. 이렇게.
골프로 따지면 빈스윙 했네, 빈스윙. 내랑 다를 게 뭐 있노? 갑니다. 870m.
고급스러운데?
고급 캐스팅.
왔다.
왔다, 왔다, 왔다!
보이나? 이기라. 꼭 좋아하는 거 보이나?
그냥 빨리 가만히 있어, 좀.
아이,
<laughs> 뭔 소리고? 이쪽에서 건지는데 <laughs> 반대쪽에서 배에서 소리가 납니까?
이거 걸린다. 그지 땡기고.
빨리 저 물에 들어가 있어. 저 줄에 걸린네. 저를 버리고 삐꾸님께 고고싱.
이야.
형님 옷을 검수 좋네요.
그래요. 그건 좋지. 애가 셋인데.
한 명 더, 예?
근데 공장 폐업에서 폐업.
한 명 더. 묶었어요? 그러면 절단예?
절단해라, 절단. 절단해라 레이저로 찌집히는 게라, 바로.
형님 그럼 중성화 수술한 거네. 여러분들은 지금 중성화 수술을 하신 <laughs> 친 회장님 보고 계십니다.
옛날에는 금술은 지금 이제 운술이 좀 좋지, 운술.
저 좀 뭐라 하이소. 근데 저 자식 저거 야옹이 저 아무나 잡아라 지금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거 팀장님 탐내는데 김하게.
아, 진짜가.
그럼 평소 좀 내라주고 하이소 좀.
돈이 없다. 돈 좀 주라.
돈이 없으면 해삼이라도 좀 물물교환을 좀 하시든가 예.
어? 참새.
어? 참새언니 맞아요?
그지? 못 알아본.
오. 와. 23년 되더만은 진짜 예뻐지지는 않았네요. 뭐하러 왔어요?
관자무로 왔다, 관자무로.
예.
님 오신다길래 왔어요.
진짜요? 역시. 봤습니까? 제가 이런 사람입니다.
적읍시다, 이제.
접자고요?
어, 나오네.
호라시 되게 좋네요.
보라시 좋지.
호라시 사이즈 좋다. 과연 형 뭐 좀 있어요?
먹을 맛이 100개만 잡아왔다.
오, 뭐 있다. 오, 형님 수산시장 갔다 왔어요.
왜 안 들린다?
와, 역시 뭐 있어요?
해사. 이건 해서.
해삼? 이게 바로 내가 안 들고 갈게 형님의 클래스입니다.
키조개 뭐면 키 크는 거 아나?
예? 참수연님 방금 왜 웃었어요? <laughs> 웃으시면 안 돼?
통한다니까.
통한다고 해?
그래, 고급 개그를 이제 아는 거지.
와, 금이환양. 형님 이거 두고 가시깁니까 집에?
내가 안 들어간다. 승근이라 빨리.
맞지? 네, 안 들고 갈게.
저보다 가망 없다, 내가 봤을 때.
예, 그냥 저 배경입니다, 배경.
이거 라면.
털개다. 아, 왕밤송이개인가?
그럼
왕밤송이개, 키조개. 이거 한 뼘 다 넘네. 전부 금지체장 넘습니다. 18cm가 금지체장이에요. 그 다음에 요 해삼.
이건 해삼, 이거는 해1, 이거는 해2.
몽디 어디 가도?
형님, 이 괜찮았어요.
괜찮지?
와, 이 방금 좀 괜찮았다.
그러니까 인정할 거 인정해라.
<laughs> 아, 얘가 해일이고
해일, 해이, 해삼. 해일이, 해이, 해삼이.
해사는 없어요.
해사는 저 멀리가 있다. 이만한 거, 이만한 거.
해군사관학교 어디 있습니까?
해사는 진해 있지.
해사 요 있네. 요 기네.
아, 이거 안 되네. 아직 미달, 미달, 미달.
그 있잖아요. 미달래. 무사 보니까네. 보이소이. 한 놈, 두 놈, 씻고 닦고 유자, 탱자, 감시, 봉알, 털, 털 15개. 대박이다. 무슨 일이고. 지금 만다 던지놨노?
작은 아주고.
작은 거는 방생.
아, 방생.
헤일이는 다 방생하겠습니다. 헤일이들.
해일.
와, 이건 내 거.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아, 니거 저거 보내준다까.
<laughs> 그 형님 제일 큰 거.
아씨, 내 거였는데 왜.
<laughs> 제가 그거 가져올게.
아, 저번나 써줄게.
라면? 라면도 차에 있긴 한데. 라면 먹을래요? <laughs> 라면 먹고 갈래?
라면 끓여야지.
가스 저기 추워가지고.
가스 있지?
오, 나이스.
다 있지?
와, 역시 최고입니다, 여러분들.
남자 이거.
예, 남자인지 다 압니다. 예.
자, 요 입 쓴그리고, 똥구멍 쓴그리고, 배.
선그리고. 그거 뭐야 되잖아요.
아니야, 아니야. 이래 하면은 고노하다, 고노하다.
오가사와란가 그거 뭐야 되잖아요. 아, 고노하다.
근데 없어, 알이 지금. 원래는 이만큼씩 이제 똥이라.
와.
끝.
일단 담아놓고.
뻘이라 가지고 표면에도 뻘이 묻어있거든.
뻘 그거 버리면 되는 거예요. 뻘에 미네랄이 많은데 물 많아요.
뻘에
물 3개 두고 갔거든요.
고급물이네, 평상이라.
예, 평창 그거 월드컵 할 때 그때 기념으로.
그러니까,
평창 월드컵 아시지?
알지.
알기는 뭘 압니까? 올림픽인데. 무슨 올림픽이냐?
서계.
<laughs> 세계 올림픽. 평창 몰라요, 평창. 북한 있잖아요.
그 북계 올림픽 평창.
형님, 평창 어디 있습니까, 평창?
평창 그거 축소 그 옆에 있는 게 평창 아이가?
예. 어디에?
축소 옆에 평창 아이가?
<laughs> 진해 사람들 다 똑같네. 관자 저거 회로 먹어도 되지?
아, 저거 되지. 저거는
저는 소가 좋은. 이거 참새 언니야, OIL 좀 맞춰주세요.
뭐 이러노?
금가락지 예쁘네요. 얼마 주고 내놨어요?
손가락 있어야 되는데.
손 조심하이소. 회로 먹는 게 관자, 꼭지, 날개. 오, 진주 없나고 물어보네, 형님.
진주, 하동 옆에 진주라.
나 분명히 그 소리 할 줄 알았는데.
저것도 해로 먹는다.
그거 로추.
나머지, 물래, 날개하고 다. 나는 비리더라.
질기진 않아.
나는 비린 맛을 못 느껴. 왜 비린 게 맛있냐면 그래야 이 재료 본연의 맛을 느끼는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 예.
씻지 말고 주라.
어머.
비브리오 미네랄이 많은데 비브리오 미네랄 걸리가지고 병원에 입원도 하고 <laughs> 생사의 갈림길도 놓이보고.
그래.
내가 할 것도 장만해볼까?
야.
맨날 혼자 하다가 같이 하니까 그래도 심심하지 않건데.
예, 재밌어요. 제가 일단은 편하고.
쭈꾸미가 있는데 이쪽은 쭈꾸미가 하고 있거든.
예.
근데 이쪽 쭈꾸미가 없더라.
쭈꾸미야.
아예 그냥
아까 들어가기 전에 쭈꾸미 말씀하시는데 그거 안 잡아왔네. 난 쭈꾸미 좋아하는데 그거 안 잡아와셨네. 낚시하면서 계속 쭈꾸미나 물 생각하고 있었는데.
왜 이러는 걸까요?
한 개 맛을 한번 봐야지. 와, 이거 횟집에 먹는 거하고 틀리다.
왜 다른지 않아?
왜요?
돈 안 내고 먹잖아.
그렇지. 껄배 정신이 있어야 됩니다. 와, 바다를 먹는 것 같다. 진짜 신선한 맛. 소주 한잔 하겠습니다.
아따, 소주가 달다. 소주가 달다는 거는 그날 하루가 인상적이었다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이 버리는 겁니까?
15. 삐꾸 입에 버렸어.
아, 한 개 맛을 봐야지. 관자. 찹찹찹.
이거는 저 삐꾸도. 나는 안 먹고.
낚시하시는 분들이 한 4분 계셔가지고 너무 떠들면 안 되거든요. 무슨 이런 맛이 다 있노? 진짜 신선해. 썸네일 찍어야.
이게 뭔지 아나 지금? 삐꾸 니가 하고 있는 게 관자놀이다.
뭐야?
웃으라 괜찮다. 참지 말고 나 안 말할게. 라임이 딱딱 떠진다 이거.
좀 안 떨어졌으면 좋겠는데 라임이. 이 보이소? 장만해준 거 비입니까? 벌써 맛있다. 벌써 맛있어.
숯 불 올려야 되는 거 아이가?
아, 숯불 올릴까, 얘? 그거 뜯어봐요. 와, 참새 언니 할 일 생겼다. 참새님은 깰반노. <laughs> 깰반노 오랜만에 들어보노. 불 좀 댕가줄게요. 요다가는 치즈구이 할 거고요. 딱 사이즈 딱 맞네.
칼 있나?
사장님 나 카리스마 있습니다.
왜 이러는 걸까요? 저렇게 바다를 올려주고요. 저게 진정한 싸나운 기백 아니겠습니까? 쓰리빠 양말을 안 신어줘야. 근데 형님 이래도 그래 80이라고 모르겠지?
아니, 발가락 감각이 없다. 조주희랑 내랑 안지 꽤 오래됐는데 내 양말 신는 모습을 본 적이 거의 없다.
그래야.
어.
집 양말이 없어요.
아, 깍 찼다.
소금 안 쳐도 돼요.
응.
저건 주지 마.
소금 치는 척만 할게요.
딱 진짜.
소금 조금 칠게요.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소금 조금 치고.
어라, 누가 준 건데 이거?
유튜브 각 때문에 구독자분이 줬습니다.
우와.
내가 이런 사람입니다.
아, 나는 팔독자가 한 명 있으면 좋겠다.
알겠습니다. 예?
팔독자. 예.
심각하다. 아까 차우님 말씀이 맞네. 이 불 세다고 좀 이따 올리라 했는데.
괜찮다.
별로 안 괜찮은데 불때 다 탔는데.
괜찮다.
형님 안 드시겠지?
나 오늘 기저귀 안 먹는다 했잖아.
아, 욕심 같은 거 좀 무주고 해야 내성이 생기거든요.
맞다.
주 원래 새카매지는 거라, 예.
어, 원래 살짝 표면에.
저게 다 그거라.
아.
미네랄이라 저게. 많이 모아야 되지 시커먼 거 저런 거를. 블랙 푸드 알지? 검은 콩에 사고 뭐 이런 거.
이거이 바로 키조개 관자 구이입니다. 맛을 한번 볼게요. 와, 육즙 보소. 찹찹찹. 형님, 최근에 뭐 먹은 게 제일 맛있다.
응?
우와, 꼬숩다, 꼬수바.
와.
뭐야.
니거 없다!
사고 났습니다. 치즈 다 부비스예.
님은 같습니다.
잠시만요. 이거 한번 먹어봐요. 일로 와봐요. 데뷔하는 거예요. 부끄러워하지 말고.
짹짹짹 이래.
제가 찹찹찹을 해야 돼요?
그거 짹짹짹 해.
<laughs> 예?
짠.
짠! <laughs> 찹찹찹! 아,
그거 소감을 얘기해줘야지.
맛있어요.
꼬숩다, 꼬수브 하면 해줘요.
꺼서.
다시 컷! 어때요?
아니, 못
<laughs> 와, 키조개 빠타 치즈구이 한무 봤는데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네. 언제 회를 또 한무 봐야 되겠지. 이거 회 꼭지살, 꼭지살. 여기 또 미네랄이 많거든요. 찹찹찹. 3초 안에 쭉 쓴다. 와, 식감이 좋은데야.
식감이 좋아요. 응.
관자놀이 한번 먹어보자.
형님 관자놀이 반응 없는데 그만하이소. 아까 세 번째인데 지금.
와, 무슨 이런 맛이다.
관자 뭐 드셨어요?
관자놀이.
불치병이라 봐야지. 메다급 관자 사이즈 좋다.
네, 봐봐라.
와, 관자는 녹네. 뭐 아무것도 안 찍어먹으면 맛있네. 원샷 간다, 원샷.
이름이 깨끗하게 한다. 와, 고기 안 먹고 먹고 싶네. 되네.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대박.
땀 타자.
내마카세 세 번째 해삼. 찹찹찹. 와, 이건 소주로 먹어야 돼. 식감 좋다.
이만한 거 그래, 다 먹어.
아니야, 소주 한잔해요.
이거 양주잔 아니에요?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맞아요. 한 방에 옳지. 잘하네. 부끄러워가지고 히잡을 입고 왔네 오늘. 해삼은 기름장인데 경유요? 휘발유요?
찹찹찹?
음.
식사 한번
다 됐나?
음, <laughs>
어때요?
이거 안 찍었네.
고수다, 고수. <laughs>
해삼이 없다. 아까 네 마리 쓴 거리는데 다 팔렸노. 내마카세 네 번째. 와, 이게 다 관자, 올 관자. 벌써 맛있다. 벌써 맛있어. 일단 육즙이 잘잘잘 한다. 찹찹찹. 와.
와, 내 거 7집이네, 7집. 6집 넘었었다.
예? 육즙이, 7즙이, 8즙이 지금.
왜 이러는 걸까요?
자, 안녕. 한잔 하세요. 아이, 장판을 깔면 안 되지. 약 먹자. 아이, 잘 먹네. 아니, 이렇습니다. 와, 진짜 잘 익었다. 스테이크, 스테이크. 맛있어요?
닭고기 같네. 닭꼬치, 닭꼬치.
식감 진짜 맞다. 와, 형님, 배부른데야. 배불러.
펴져 있네.
예?
나도 힘든 순간들이 몇 번씩 있었다.
장인의 눈빛.
이 장인어른 없잖아.
내마카세 마지막 다섯 번째 키조개 털게 라멘 이렇습니다. 제가 또 인기 유튜버라고 털게 또 한 개 있는 걸 또 챙겨주시네. 그냥 먹어도 되는 거라야?
입으로 먹어야.
그럼 입으로 먹지 뭐 공기로 먹겠습니까?
다리 한 개 띄갖고 한 씹어 먹어봐라며. 부드러워.
까그.
털게잖아.
뭐가?
어.
따끔따끔한데.
그거 완전 맛있다. 진짜 맛있어갖고 니도 안 먹어봤고 내도 안 먹어봤고 야도 안 먹어봤어.
못 먹는 게 안 먹어봤겠지.
아니야, 먹어도 돼. 원래 보통 국물 우리는 버리는 거거든. 병원 가면 돼. 오라메디 바르고 이래.
온 전신에 틀이다. 꼬숩다, 꼬수봐. 찹찹찹.
모래 다 붙어갔습니다. 궁금한 거.
아, 잘 묵었다. 오랜만에 겨울 바다 측기 나와가지고 정신없이 원투낚시 던지는 척 해가지고 했는데 아무것도 안 잡혀가지고 있었는데, 안 가져갈게 형님이 바다에 또 정신없이 끼 들어가셔가지고 정신없이 수색해가지고 정신없이 키조개 잡고 정신없이 왕밤송이게 잡고 정신없이 또 뭐 잡았어요?
잡았다.
해삼 잡아가지고 무 봤는데 정신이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네. 예.